자기 관계도 없는 남의 나라 민주화에 그렇게 애를 썼다는 그 정도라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예, 이천삼 년에 제가 사실 그 푸른 눈의 목격자라는 어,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었습니다. 그때 힌츠페터 기자와 인터뷰를 어, 거의 일곱 시간 분량으로 굉장히 길게 했었어요. 그런데 힌츠페터 기자가 재작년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작년에 택시 운전사 영화가 굉장히 흥행되니까 사람들이 그 택시 운전사 영화에 에, 다큐멘터리 오리지널 버전이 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찾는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케이비에스 미디어 쪽에서 영화 제작을 하자고 그렇게 해서 어, 올해 개봉하게 됐습니다. 십오 년 전에 제가 그 푸른 눈의 목격자라는 다큐멘터리를 만들 때 어, 이 북한의 사주를 받은 이런 사람들이 결국에 어, 광주에서 폭동을 일으킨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어, 그분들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광주에 있던 당사자들이 이야기해서는 되지 않겠다. 아, 우리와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제삼자가 이야기를 해주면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어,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의 진실을 좀 더 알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에서, 그리고 실제로 그분이 찍은 필름이 있으니까 제가 힌츠페터 기자를 선택해서 그분 단독으로 어, 이렇게 오십 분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었습니다. 예. 이 정도의 민주화된 세상, 이 정도의 이 자유, 이 정도를 구가하는 것이 팔십 년에는 얼마나 어려웠는가, 얼마나 많은 피를 흘리고 난 이후에라야 이렇게 이 정도 세상에 오게 됐는가, 그런 것들을 좀 젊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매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